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 이슈타파 시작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울산의 핵심 지역인 남구와 더불어서 진보 표심이 두드러지는 동구의 기초단체장 선거구도를 자세히 짚어봤습니다. 자, 오늘은 두 번째로 울주군과 중구 그리고 북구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울산매일의 김지영 이사와 함께합니다. 김 이사님, 네. 자, 울산의 종갓집 중구부터 얘기를 해볼까요, 오늘?
네, 뭐 중구 이게 지방선거 때마다 중구는 항상 관심사거든요.
네. 예.
제일 좀 뜨거운 지역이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중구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중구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역시 보수세가 강하다.
예. 네.
그동안에 보수가 상당히 많은 선거에서 이겨왔다.
네.
중구청장 선거 구도를 살펴보면은 예측하기가 뭐 좀 딴 데보다는 좀 낫다 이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중구는 후보군도 많지 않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중구 한번 짚어보고 그다음에 이제 북구청장은 사실 지금 예측하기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울주군 선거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최근에 여야 후보군들의 발걸음이 굉장히 무척 빨라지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예. 네.
지금 계속해서 출마 선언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하루가 다르게 지방선거의 구도는 바뀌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이제 평소에 뭐 얼굴이 안 보이던 그런 인물들이 선거철만 되면 어디 있다 그렇게 쑥쑥 나오는지 하나씩 얼굴을 내비치는데 수없이 그러다가 돌아가신 이복 씨 같은 분들도 있고 올해는 그분 이름이 아직은 안 나오는데 이응, 치읓, 시옷. 누군지 아시겠죠? 이름 밝히지 않겠습니다. 자, 그런 분들보다는 그래도 꾸준히 준비하는 분들이 지역을 위해서 이제 공부도 많이 하고 고민도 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그런 분들 얘기를 중심으로 해보죠.
근데 이제 뭐 방금 앵커님께서 <laughs> 말씀하신 대로 출마가 직업인 분들도 있거든요, 사실은.
예.
선거 때가 되면은 가만히 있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몇 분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또 선거판을 또 재밌게 만드는 요인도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그런 양념이 되기도 하는데요.
예.
일단은 이제 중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 게 보수세가 공고한 지역이기 때문에 이 중구가 이제 앞으로 어떤 구도로 바뀌고 있는가, 지금 현재는 어떻는가 이런 걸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예. 예.
일단 그 중구에서 국민의힘 이야기부터 좀 해야 되는데요.
네.
이제 중구의 국민의힘 구도는 역시 지금 그 현역 구청장 김영길 구청장의 뭐 재선, 자기가 재선 도전 의지가 확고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보수세가 강한 이곳에서 현직인 김영길 구청장 이분이 이제 다시 출마를 할 것이라는 게 거의 확실하고, 그리고 국민의힘 그 지역구 의원인 박성민 국회의원 이분도 이제 여기서 여전히 좀 많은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구청장과 현역 국회의원이 국민의힘이라는 점, 이 부분이 내년 지방선거까지 그런 어떤 구도를 잘 이끌고 갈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한 관심, 이런 게 많이 차지하고 있고요.
예. 예. 네. 네. 음. 음. 예.
특히 구의원도 역시 많거든요.
예.
국민의힘 쪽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이번 지방선거에서 어떻게 변할 것인가, 이런 게 관전 포인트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이제 지난 대선 결과 그리고 지방선거 결과를 가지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도 보수위가 확실히 드러난 곳이에요. 중구는.
맞습니다. 지난 6월 달에 있었던 대통령 선거 뭐 얼마 안 됐으니까 기억을 하실 건데요.
예.
중구에서는 국민의힘으로 출마했던 그 김문수 후보, 대통령 후보가 72,400표인가 이렇게 받았을 겁니다.
음. 예, 50% 넘죠.
네, 50.92%, 51% 가까이 됐고요.
음.
근데 이재명 대통령은 그 당시에 56,700표인가 이렇게 받았거든요. 한 40%가 채 안 됐을 겁니다.
예.
그러니까 한 제법 차이가 났죠. 제법 차이 났고, 또 2022년에 있었던 제8회 지방선거, 그때도 김영길 현 구청장이 민주당 후보로 나왔던 그 박태환 전 구청장을 무려 한 18,000표 정도 차이로 이겼거든요.
예.
그래서 상당한 후보에서 그러니까 한 20%포인트 차이가 났을 겁니다.
예.
그 정도로 차이가 났고요.
예. 네.
특히 중구의회 같은 경우에도 총 11개의 의석인데 이 가운데 민주당 6석, 당시 옛날에 자유한국당이 그 한 5석 이런 구도였는데 이 구도가 국민의힘 7석, 민주당 4석으로 완전히 뒤집어졌죠.
예.
그게 8기 민선 시대의 선거였습니다.
예. 예. 자, 그렇다면은 내년 선거에 출마가 예상되는 여야 후보는 누가 누가 거론되고 있습니까?
중구 같은 경우에는 뭐 동구나 뭐 이런 남구 이런 데처럼 그렇게 많은 후보들이 지금 거론되는 건 아니고요.
예.
중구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역시 이제 앞서 말씀드린 대로 현직인 김영길 구청장의 재선 도전, 이게 뭐 거의 확실하고요.
예. 예.
확실한 상황. 여기에다가 뭐 거론이 되기는 하는데 이성용 울산시 의장이라든지 권태호 시의원, 고호근 전 시의원 이런 분들이 이야기는 되고 있습니다.
네.
이야기는 되고 있지만 선거가 되면 말씀하신 대로 막 잊혀졌던 인물들도 막 나오거든요.
예.
사실은 이런 분들이 다 출마할지 아니면 뭐 경선 과정까지 갈지 이거에 대해서는 여전히 좀 불확실합니다.
예. 예, 지금 한 너댓 분 이분들은 우리 귀에 아주 익숙한 분들입니다. 그래서 박성민 의원이 골치 아프겠다 이런 얘기들을 하던데 지금의 위치로 보면은 이성용 시의장 이름이 제일 앞에 나오지 않습니까?
나옵니다.
네.
역시 이제 이성용 의장 같은 경우에는 그 시의회 의장이거든요. 시의회 의장이라는 어떤 비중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 이름이 나오고, 실제로 또 이성용 의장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이제 구청장에 도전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또 시의원으로 또 나올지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네.
자기가 시의장을 했는데 또 시의원으로 나올 것인지 이 고민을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본인은 한 12월 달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떤 방향을 확실하게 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기자들에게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아마 12월 중에는 이성용 의장의 거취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방향이 잡힐 것 같고요.
예.
금태호 의원 같은 경우에는 경선을 일단 준비 중이라는 이야기를 기자들이 하고 있답니다. 당내 경선이죠.
예.
구청장 뛰어들기 위해서 당내 경선을 준비하고 있다. 그리고 고호근 전 의원 같은 경우에도 12년 동안 자기가 열심히 의정 활동도 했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했다. 특히 또 공사에 들어가 가지고 산하기관에 들어가고 또 행정 업무도 좀 익혔다.
예.
그래서 구청장을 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뚜렷하게 뭐 행보를 확실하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분들의 출마 여부는 조금 더 시간을 가지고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이 세 사람 외에도 늘 나오는 이름이 두어 명 정도 더 있긴 한데 김진영 이사가 생략하는 걸 보면은 그분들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예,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확인을 하니까 뭐 거론되던 분들이 뭐 자기는 이번에 별 생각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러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다시 거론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
자, 그러면 더불어민주당 쪽 후보들은 어떤가요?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이름이 오르내리는 건 맞습니다. 근데 민선 7기 구청장에 올랐던 박태환 전 구청장 그리고 우리가 뭐 들으면 알만한 신성봉 전 구의회 의장 이 두 분이 사실은 가장 유력하고요.
예, 예.
특히 박 전 구청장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인가 아마 저기 출판기념회도 가지고 본격적으로 몸풀기를 했거든요.
예.
해가지고 뭐 언론과의 접촉도 하고 있습니다. 접촉을 하면서 지난 7기 때, 민선 7기 때 자기가 막 의욕적으로 추진했던 것들이 김영길 현 구청장 와서 뭐 안 된 것들이 너무 많다. 그래서 자기는 그걸 마무리 짓기 위해서라도 꼭 나오겠다 이런 의지를 드러내고 있고요.
예. 예.
신 전 구의회 의장 같은 경우에도 이재명 대통령계라는 자기 확실한 어떤 위상, 스탠스를 분명히 하면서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자기가 반드시 구청장을 맡아가지고 해나가야 하고 이재명 정부의 핵심 어떤 이슈가 되는 게 국민주권, 뭐 행정혁신, 기본사회 이런 것들을 울산에서 좀 실현해 보겠다 이런 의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 예. 이제 청장할 때는 잘 몰랐는데 박태환 전 청장의 조직이 아직도 탄탄하게 살아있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예.
뭐, 예, 그렇습니다. 뭐.
네.
자, 이어서 울산 북구청장 선거 구도를 살펴보겠는데 북구는 선거 결과를 섣불리 예단하기 어려운 지역 아닙니까?
그렇죠. 북구는 사실은 딱 사람들이 보기에는 젊은 지역이고 또 진보세가 강하다 이런 느낌이 강하거든요. 근데 뚜껑을 열어보면 보수 구청장이 만만치 않게 당선이 됐거든요.
예.
그러니까 알 수 없는 곳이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요.
예.
역대 단 한 번도 북구청장 같은 경우에는 같은 정당의 같은 사람이 연임을 한 적이 없단 말입니다. 이런 것도 좀 드뭅니다.
그러네요.
그만큼 이 민심이 국민들의 정서가 좀 자주 변한다고 할 수 있죠.
예. 네.
그러니까 좀 안정적이지 않다. 그래서 북구는 이제 전통적인 토박이 보수세 그리고 현대자동차를 비롯한 노동자 표심이 혼재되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상당히 예측이 어려운 곳이다.
예. 네.
이렇게 진단할 수 있습니다.
예, 지금의 북구가 말이죠. 옛날에 호랑이 살던 계곡, 타이거밸리 호계 시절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야말로 바다가 변해서 뽕나무 밭이 되듯이 엄청나게 젊은 액티브한 도시로 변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선거가 그렇게 요동을 치는데 내년 선거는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이 수성과 탈환을 놓고 치열한 경쟁을 벌일 것 같은데 국민의힘 후보군은 누가 누가 거론되고 있습니까?
울산에서 가장 이제 수성과 탈환의 접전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한 데가 바로 이제 북구인데요.
예, 치열한 곳. 북구. 네.
이게 사실 현직인 국민의힘 소속 박천동 구청장의 재선 도전, 이건 거의 확실해 보입니다.
예.
현직 구청장 외에 지금 떠오르는 후보가 있다면 뭐 같은 당 소속의 문석주 시의회 의원, 백현조 또 울산시 의원 이런 분들이 도전 의사를 밝히고 있어서 뭐 이게 합의나 이런 게 안 이루어질 경우에는 양보나 이런 게 안 이루어질 경우에는 거의 경선으로 간다고 봐야 되고요.
네. 예.
경선 준비도 상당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석주 의원 같은 경우에는 당리 당략을 떠나서 북구의 발전을 위해서 자기가 한번 도전하겠다 이런 의지를 분명히 하고 있고요.
예.
백현조 시의원 같은 경우에도 자기가 북구에서 이미 젊은 친구들을 대변하는 그런 의정활동을 많이 했기 때문에 좀 젊은 도시를 탄탄하게 만들기 위해서 또 청년들이 머무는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는 자기가 반드시 출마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예.
박천동 구청장도 지금 상당히 좀 적극적으로 재선에 도전하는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이제 한때는 이제 박천동 청장이 차 트렁크에다가 기타를 갖고 다니면서 주민들 앞에서 노래도 부르고 했다던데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스킨십을 잘하는 구청장으로는 굉장히 정평이 나 있는 구청장이 사실은 박 구청장.
예. 예. 여기 스튜디오에 나와서 노래도 부르고 했어요. 근데 좀 유치해 보이기도 하지만은 그런 게 먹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른들한테는.
뭐 사실은 그 유치하게 접근하는 게 오히려 더 친근한 이미지로 다가갈 수 있고요.
그렇습니까? 친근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그 거리감을 많이 파괴한 구청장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자, 민주당 쪽 후보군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습니까?
역시 이제 앞전에 이제 박천동 구청장 하기 전에 구청장을 했던 분이 이동건 전 북구청장 아닙니까?
아, 예.
이분하고 이제 백운찬 울산시 전 울산시의회 의원, 그리고 임채호 북구 의원, 이런 분들이 자천 타천 구분으로 거론이 되거든요.
예.
특히 이 가운데 이동건 전 구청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의욕적으로 지금 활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로 막 지금 분주하게 하는 움직임이 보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자기는 이제 구청장 때 당 앞에 진행했던 사업들이 계속 이어져야 되는데 그게 끊겨 있단 말입니다. 끊겨 있던 부분을 복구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그걸 명분으로 해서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좀 하면서 자기가 다시 한번 구청을 맡아서 일할 수 있게 해달라 이렇게 호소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이동건 전 구청장과 지금 박천동 구청장 간의 과거 그 대결 교육이 흥미롭잖아요. 그 얘기 조금 해볼까요?
맞습니다. 이동건 구청장하고 박천동 구청장 간에는 이번 세 번째 맞대결이에요.
세 번째인가요?
세 번째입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의 그 다시 또다시 붙는 이 상황이 성사가 될지 안 될지는 아직은 모르겠지만, 만약에 된다면 이제 세 번째 맞붙는 것이기 때문에 두 사람이 할 이야기도 되게 많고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게 많습니다.
예.
근데 과거 전교적을 한번 보면 2018년이죠. 2018년에 7회 지방선거에서는 이동건 전 구청장이 45.55% 득표로 33%인가 이렇게 받았던 박천동 구청장을 이겼습니다.
예.
근데 지난 2022년 8회 지방선거 때는 박천동 구청장이 훨씬 만회를 해가지고 50.60%, 그리고 이동건 전 구청장은 40% 정도밖에 못 받았거든요.
예. 예.
역전을 했습니다. 그렇게 이게 뭐 선거 때마다 이렇게 엎치락 뒤치락 했기 때문에 뭐 다음 선거 때는 어떻게 될지 사실은 알 수 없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예. 예. 제가 이제 여러 차례 두 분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느꼈는데 이동건 전 청장은 좀 무뚝뚝하고 남성적이라면 박 청장은 통통 튀는 듯 하면서 조금 약간 사근사근한 성격 이런 차이를 느꼈는데 아마도 이제 저만 그렇게 느낀 건 아닐 거예요. 자, 어쨌거나 북구는 노동자 표심이 혼재된 지역인 만큼 국정 수행에 대한 중간평가 성격도 강한 것 같습니다.
북구 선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북구가 그동안 이제 보수와 진보가 뭐 5대5, 4대6 뭐 이렇게 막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제일 팽팽한 지역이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내년 선거에는 이재명 정부의 중간 평가라는 거. 그 21대 대선에서 민주당 후보로 출마한 이재명 대통령이 울산 북구에서 48.63%의 득표율을 얻었다는 거. 그러면서 상당히 압도적인 우세를 나타냈거든요.
예.
그런 지역이었다는 거. 그리고 직전 대선 때 북구에서 국민의힘 후보였던 그 윤석열 전 대통령을 단 95표 차로 이긴 바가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참 예측이 굉장히 어렵고요.
예. 95표. 하하.
예, 95표 차였으니까 굉장히 예측이 어렵고, 특히 이제 지금 그 나오는 이야기가 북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국민의힘 당협위원장 자리가 올 연말까지 뭔가 좀 변화가 있지 않겠느냐 하는 이야기가 상당히 무르익어가고 있거든요.
예. 간발. 네. 예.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과 함께 내년 초에 북구의 어떤 여야가 재편되는 과정과 맞물려 가지고 지방선거까지 가지 않겠나.
예.
그래서 이 지방선거를 기점으로 해서 북구의 어떤 정치 구도가 어떻게 변할지 굉장히 촉각이 곤두서 있습니다.
음.
네.
이제 김 이사께서는 늘 이제 이 방송 준비하면서 그 본인들에게 전화로 의사를 또 한 번 더 확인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은 백운찬 전 시의원, 임채운 전 북구의원의 출마 의지 물어보셨어요?
우리 이제 그분들을 직접 물어보기에는 아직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고, 그래서 이제 우리 정치부 기자들, 일선에서 정치부 뛰고 있는 기자들의 의견을 전체적으로 다 들어보면 그렇게 취합을 했는데, 백운찬 전 의원 같은 경우는 북구가 도심과 떨어진 변방 같은 느낌을 받고 있다는 건 어쩔 수 없다.
음, 음, 예, 예, 음,
이거 극복해야 된다.
예,
그런 명분을 가지고 자기 출마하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전반기 구의 의장을 맡아가지고 청렴도 1등을 달성했다. 그 정도로 자기는 아주 깨끗하게 진짜 국민들만 바라보는 정치를 할 수 있다.
음, 음,
그래서 구청장 출마하겠다.
예,
이런 의지를 보이고 있으니까 거의 확실하게 출마하겠다는 의지가 보입니다.
예. 그러네요. 자, 이제 시선을 돌려서 울주군수 선거구도 살펴보겠는데 울주군 역시 역대 선거에서 보수세가 강했던 곳 변함없죠.
네, 변함없고 지난번 대통령 선거에 또 그게 또 한 번 더 확인됐고요. 또 특히 도농복합형 지역인 울주군은 정치적으로는 보수세가 굉장히 강한 곳으로, 전통적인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2018년 지방선거를 제외하고는 역대 울주군수 선거 결과가 계속 보수정당이 집권을 해왔던 게 사실 아닙니까?
예, 예,
최근 선거인 21대 대선에서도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가 범서읍을 포함한 12개 읍면에서 모두 승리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여전히 정권이 바뀐 상황에서도 보수세는 강한 곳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 이제 울주군 내에서도 표심을 꼭 잡아야 할 핵심 지역이 있을 것 같은데 이 구영리 말이죠. 젊은 층이 많이 있고 또 구영리에 은행이 4개인 개가 있더라고요. 그만큼 돈이 많이 돌아다닌다는 얘기죠.
예, 사실은 지금 이제 그 울주군 같은 경우에 범서천상 이쪽 지역이 굉장히 사람이 많거든요.
예. 예. 예.
울주군 전체가 그 8월 등록 인구 기준으로 21만 8,700명 정도가 있는데요. 구영 천상에 들어있는 범섭 경우가 한 30% 넘게 지금 사람들이 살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예, 젊은 층.
특히 젊은 층이.
그러니까 이 6만 7천여 명의 인구, 이 인구가 최대의 표심이다, 이렇게 봐지고요.
예.
그래서 후보들도 그쪽에 상당히 집중하는 추세입니다.
예.
근데 이제 집권 여당으로 지금 바뀌어 있거든요. 국민의힘이 야당이 됐고 민주당이 그 집권 여당이 돼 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표심이 또 변해갈지.
예.
참 재밌는 게 뭐냐면 정권이 바뀌고 나면 밑바닥 민심이라는 게 희한하게 바뀝니다. 이게 그런 부분들이 이번에도 정말 잘 작동할 것인지 이런 거는 관전 포인트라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자, 이제 울주 군수 출마를 준비하는 후보군 누가 있습니까?
지금 거론되는 후보는 현직인 국민의힘 이순걸 군수.
당연히.
이순걸 군수는 재선을 확실하게 일찌감치 재선 도전 의사를 밝히고 재선을 위해서 뛰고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재선 도전 유력하고요. 같은 당에서는 전반기 울주군 의회 의장을 지낸 김영철 군의원이 도전장을 내밀고 있고, 자기가 분명하게 이제 울주 국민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보려고 한다는 어떤 출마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예. 예.
그게 이제 지금 국민의힘의 어떤 구도입니다.
예. 그러면 여권에서는 이제 누가 또 준비하나요?
여권에서는 역시 이제 여러분들 이름이 나왔는데 사실은 그런 분들은 공식적으로 확 드러내놓고 하진 않고 있고요.
예.
다만 이제 지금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김희욱 군의원이 굉장히 일찌감치 출마 의사를 밝히고 비교적 젊은 분이거든요.
예.
굉장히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 어떤 대한민국 복지교육 1번지인 울주군을 좀 더 젊은 군으로 만들어 보겠다, 이런 의지를 가지고 집권 여당의 프리미엄을 최대한 발휘하면서 군수 도전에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거물급 한 분이 이제 그 청와대가 있기 때문에 비어 있다면 비어 있는데 지금 나오는 이름들이 우리 귀에 굉장히 익은 분들은 아닙니다.
예, 또 조국 혁신당 같은 경우에도 윤덕근 전 울산시 의원이 출마 준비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들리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아직 완전하게 확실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다 모두 다를 거론할 수는 없는 상황인데요.
예. 네.
일단 그런 분들, 근데 이제 좀 낯선 이름이라고 하는 게 왜냐하면 젊은 군의원이 일찌감치 출마 선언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앞에 군수를 하던 더불어민주당 소속의 이선호 군수는 지금 용산 대통령실에 가 계시고 또 울산시장 후보군으로 거론되고 있기 때문에 울주 군수 쪽에서는 이름을 뭐 빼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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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네.
자, 무소속과 여야권 인사의 가세 여부도 판세를 흔들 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울산 지역 기초단체장 선거 구도를 집중적으로 조명을 해봤는데, 자, 이제 전체적으로 나타나는 특징, 이런 얘기를 하면서 한번 정리를 해보죠.
예, 다가올 지방선거는 가장 큰 게 역시 이제 울산시 의원들이 상당히 많이 단체장에 도전한다고 있다는 거.
예.
그리고 여야가 뒤바뀌었다는 거. 이게 이제 가장 큰 겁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는 결국은 시장, 구청장, 구의원, 시의원 선거가 함께 이루어지기 때문에 결국은 가장 높이 있는 시장 선거의 어떤 과정에서 밑에 하위에 있는 구청장 그리고 뭐 시의원, 구의원 선거까지 다 함께 가는 패키지로 가는 선거거든요.
예. 예.
거기에다가 여야가 바뀐 상황이라는 점 때문에 사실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 다만 중요한 거는 지난 7대 같은 바람은 아직까지는 불지 않는다. 7대 때는 완전히 불었지 않습니까?
예.
박근혜 대통령 탄핵 바람에 그때는 완전히 광풍이 몰아쳤거든요. 그랬는데 그런 분위기까지는 감지되고 있지 않다. 그게 이제 지금 전반적인 이야기고요.
예.
현재 내년 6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여야 후보군들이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고 점점 출마를 선언하는 후보군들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예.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12월 말 정도가 되면 어느 정도 상당한 윤곽이 드러날 것으로 보이고요.
예.
그때쯤 돼서는 또다시 이제 이 구도를 가지고 시장, 구청장, 그리고 시의원 도전하는 분들을 하나씩 이제 이슈 타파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광풍은 아니지만 이제 체급을 높인 지역 인사들의 출마는 계속 이어지면서 변화는 상당히 예상이 돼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쭉 선거를 뭐 지난 지방자치가 30년이지 않습니까?
예.
올해로 30년인데 30년 동안 쭉 지켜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정말 지역에서 지역의 민심을 파고드는 밑바닥
예.
정치인들이 좀 부족하다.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이번 지방선거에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본인들의 의지가 부족했는지 후배들을 정치 신인들을 안 키워줘서 그런 건지 키워야 돼요.
좀 키워야 됩니다. 네.
네네. 자, 내년 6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여야 후보군들의 발걸음이 빨라지고 있는 상황이어서 출마 의사를 표현한 분부터 물밑에서 출마 시기를 노리는 후보까지 지난주 이번 주 두 차례 다양하게 얘기를 해봤습니다. 울산매일 김지영 이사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